그래. 자, 메이저리그는 올려놓을 끼고요. 어, 엔비에이는 십 분, 십오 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다 가져갈 필요 없습니다. 어, 샬럿 그리고 최종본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필요 없어요. 방금 요새 아침에 안 맞추고 잘 맞추잖아요. 그죠? 어. 아, 십이 점 오 이런 거 말고 이백이십육만 보자. 어. 언더가 오버가. 샬럿 지금 제가 분석하는 거 우리 오래 보신 분 뭡니까? 언더입니다. 언더. 어. 근데 그 부분 있으면 가는 거고 없으면 토론토 경기 안 가는 거고. 어. 토론토가 그렇게 득점폭이 높다고 생각 안 합니다. 이길 수 있는 팀들한테도 낮고요. 어, 의외로 솔직히 못 이기는 부분도 있고 샬럿은 계속 저 언더 보고 있습니다. 그래 실제 주-, 지난 이, 이틀 경기 전에도 시카고 만나서 백 점 시점 못해서 졌고. 어. 됐나? 어. 그래서 나는 이 기준점이 평균 스탠다드 기준점이잖아. 이백삼십이라 볼 수 있거든. 그냥 저득점밖에 갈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경기가 그냥 나옵니다. 어. 어, 내가 지금 끝머리 대충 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알 건 다 안단 말이야. 그렇다고 뭐 토마 이런 거 갈 거 아니잖아. 샬럿 프렌하고 어려운 거 굳이 갈 필요 없잖아. 선택지는 저득점밖에 없다고. 그걸 결, 지금 내가 뭐 얘기하려면 할 수도 있는데 결장하고 모든 걸 다 감안해서 온 거야. 어. 요새 상관이 없다는 건 내가 엔비에이 사 연타 할 때 보여줬잖아. 어. 상관없어. 그리고 그 순위적인 그 동기부여 있잖아. 그것도 다 감안해서 왔으니까 어, 제가 말씀을 안 드린다고 해서 오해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어. 아니면 저 여러분이 질문할 때 물어보고 그거 하면은 시간 계속 느려트려서 해야 돼. 그게 의미가 없는데. 음. 자, 시카고하고, 어, 멤피스, 어, 딴다 보네. 나이스. 뭐 적중됐네요, 형들아. 어, 좋습니다. 자꾸 삼 조합만 들어오네, 형님. 어, 도곡동님 들어왔나? 근데 우리 삼 조합이 자꾸 들어오노? 뭐 이거 막 똥줄 타노. 삼 조합이 제일 늦게 있거든. 오늘도 삼 조합이거든. 마지막이거든. 또 들어왔잖아. 어. 씨, 뭐 삼 조합에다 뭐 꿀을 발라놔. 삼 조합 때 좋은 배당 넣어야겠다. 삼, 어제도 삼 조합, 오늘도 삼 조합. 어. 두 조합 안 들어왔을 거예요. 삼 조합. 내일도 삼 조합이 제일 좋은 배당을 넣어놔야겠다. 어, 지금 삼 조합이 지금 잘 들어오는 편이에요, 지금. 어. 자, 소새끼하고 멤피스입니다. 멤피스 안 가는 건 너무 잘 아실 거고요, 여러분들아. 어, 자, 어느덧 지금 황소가, 어, 십이까지 play-in 토너먼트 들어왔네요. 어, 그 다음 멤피스는 동기부여가 있긴 있습니다. 뭐죠? 어, 덴버가, 어, 절고 있어가지고 우승에 대한 부분들 남아있긴 한데 실력이 안 돼서 못 가겠습니다. 나는. 어, 이거 가면 멤피스 갈까 아이가? 아, 그런데 방금 이렇게 된 상황이면은 소새끼도 지랄병에 섰는데 일반성 멤피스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는데 저는 갈 거면 그럴 거면 그냥 다득점 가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어, 이것도 스탠다드 기준점이거든. 물론 멤피스 승 보긴 봅니다. 어. 근데 했던 게 너무 기억이 많이 남아서 그래요. 어. 그 얘네가 순, 그 어째 보면은 순위가 그 순위인데 그 순위만큼 하냐 이 말이야. 어. 왜? 나는 또 놀랬던 게 올랜도 경기했을 때 그거를 오 점 바운더리 했던 것도 존나 신기한 부분들이고, 어? 그 다음에 또 뭐야, 애틀랜타 만났을 때, 그러니까 다 그거야. 휴스턴한테 그 한, 한 번 한 게 아니고 두 번 정도 그랬었어요. 그래서 나는 어, 보기는 봅니다. 이 상황에서 멤피스 안 보는 거는 미친 것 같고, 소, 뭐 어쨌든 소새끼도 왔다 갔다 하는 변동폭이 푸-, 충분히 있는 팀이다 보니까. 근데 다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오버적인 부분에서는 이 빅쓰리 선수들이 처지고는 안 있다 이 말이야. 백십에서 백이십 점 많을 때는 이제 백이십 뭐 삼, 백삼십 근처까지 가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누구든지 백이십에 백이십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된다고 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시카고 주지. 아니면 시카고가 지금 이런 상황에 멤피스 오 점 오 주고 육, 오 점 오까지는 줘야 되는 부분들이지. 어. 그러니까 따라간다 보고 붙은다고 보는 거잖아. 그리고 시카고 같은 경우도 어쨌든 지금 애틀란타하고도 토너먼트 있는 거고, 그 점수대를 올릴 수 있는 팀이다 보니까 차라리 오버적으로 접근하는 게 더 빨리 퇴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둘 다 중요한 경기긴 하잖아. 중요도를 따지면 멤피스 더 중요한데, 근데 중요한다고 멤피스가 하는 팀이 지금 아니란 말이야. 그 왜 그런 걸 봤냐면 마인을 할 때 이렇게 했었어야 돼. 보스턴 덴버처럼 아니까지는 아니더라도 약팀이랑 붙었을 때 좀 시원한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결장당하는 상관없이 이겨야 될 그 팀들을 마인을 한다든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 동기부여도 맞고 하고 하지만은 불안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도 멤피스는 봐야 된다 생각해요. 지금 이 상황이 왔으면 어, 배당이 좋으니까. 그지? 어, 근데 저는 아마 둘 중에 찍으라면 오버 찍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미네 포틀은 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주면은 가져갈 게 없죠. 언더버 가져가야 되는데. 어. 포틀이 어떻게 할지 모르. 굳이 보면 언더보죠 저는. 어. 근데 또 기준이 그렇게 또 많이 높진 않는 것 같네요. 그래서 나는 이 경기에 패스하도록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애틀하고, 어, 배당 있는 거 중에서 좀 좋은 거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패스하면 안 되겠죠. 음. 어, 음, 댈러스가 십일, 십일 위까지 내려왔다 지금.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한다. 동기부여가 있다고 다 된다고 생각. 레이커스가 지금 아니 레이커스 아니면 오클라호마 들어간다 본다. 지금 레이커스 팔이 들어가 있거든. 어. 그 경기는 한 뭐 지금 일 주밖에 안 남았잖아. 근데 댈러스는 탈락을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애틀란타는 들어가는 게 맞고, 애틀란타 그 마지막 자리에 들어가 있거든. 어. 왜? 아, 돈빙 효과 아무것도 없죠. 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왔다 갔다 하다가 연, 연패 타서 이기더랐는데 뭐 그것 때문에 지금 배당 그렇게 잡아놓은 것 같긴 한데, 마이애미 그 수비한테 득점을 됐는데 득점을 다 뚫었어 마이애미인데. 어? 근데 디심이 약해서 졌어. 그리고 필라한테도 그랬어. 어, 그 다음에 샬럿한테도 그랬어. 그 다음에 샬럿한테 두 번 그래서 도저히 못 가겠어. 어, 선수들이 이슈가 조금 뭐 하고 하고, 그리고 안 가는 이유는 삼 옵션이 안 돼. 어, 내가 봤을 때.
한 명 경기된 거 있다. 돈빙이랑 하더웨이 다 된 적 딱 한 번 있는데 돈치치하고 하더웨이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는 안 돼. 뭐 아니면 막시 클레버 했었잖아.
무건수행 물결표 물결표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작년에 잘 됐단 말이야. 재작년하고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어, 애틀란타 맞는 것 같아. 애틀란타 많이 찍어주죠. 제 찍을 때. 어, 그리고 이백사십이는 좀 개반 것 같아. 어, 이거 하려면 지금 몇 점 꼽아? 육십 대 육십 대 육십 대 육십이거든. 어. 근데 댈러스가 그렇게 지금 잘하고 있나요, 형들아? 어. 샬럿 때 두 번 리벤지 한 게 난 엄청나게 그게 크다고 보는데, 그 또 그 뒤에도 그렇게 하니까. 근데 아니면은 이 경기를 어, 언더를 갈 수도 있지 않겠나, 어, 생각합니다. 뭔데 이렇게 많이 봤습니까? 그리고 댈러스는 공격 지표도 좋지만 은근 디펜스 지표도 높은 팀입니다. 근데 이렇게 주다니요. 어. 그럼 언더 아니면 애틀란타 승, 선택지는 두 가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저는 높아서 안 가고 그렇진 않습니다. 골든 스테이트하고 애틀란타 붙었을 때 그때 결과로서는 점원이 났는데, 점원인가 점원가 났는데, 아 점원 났죠, 그죠? 어, 그런 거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댈러스가 지금 그런 상황인가? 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자, 닉스하고 워싱턴은 뭐 당연히 핸디가 클 거니까 이건 이제 언어버만 접근하겠죠. 음, 이백이십칠 점 오. 음. 유마 봅니다. 어, 유마 보고 워싱턴 뭐 제가 설명 한두 번 한 거 아닌데 디씨엠, 어, 그 올랜도 그런 경기, 어, 그다음 뭐 토론토 이런 저득점 팀 아니면 약한 팀 요런 상대로 강점 못 가져간다는 거, 승 못 챙긴다는 거, 어, 그다음 또 뭐 디, 사 쿼터 가면 난리 나는 부분들 어느 팀이랑 막, 막론하고 나오거든. 어. 어, 근데 저는 그 뭐 보스턴, 덴버 이런 팀들 뭐 그다음 또 몇 개 팀들 아닌 이상은 만 안 가죠. 이번 시즌. 작년에 뭐 밀워키 십육 점 오 도 이렇게 가고 그랬었는데 이번 시즌 그런 거 없습니다. 어, 그래서 뉴욕 원래 기조 워싱턴 오반 잘하니까 어, 오버 가는 거고, 뭐 기준도 이백삼십 그 이상으로 이런, 이런 거를 더 줘야 됩니다. 닉스하고 워싱턴 이런 경기를 이백삼십이나 이백사십을 뭐 이백사십은 좀 개박이긴 하지만은 어, 위에 게 줄 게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겠나? 어, 반대로 거꾸로 돼 있다 이 말이야. 나는 내가 봤을 때는 결장에 대한 건 다 봤습니다. 다 나온다고도 보고 뭐 여기서 갑자기 결장은 모르겠는데 이거는 근데 새벽 경기니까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죠. 근데 지금 내가 일곱 시 들어오기 전까지 결장자, 그리고 결장이 됐을 때 어떻게 생각하노? 어, 그거에 대한 이슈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얘기 안 한다고 해서 그게 얘기하면 시간 너무 길어져요. 어. 올랜도 디트패스. 왜냐면 경기가 있잖아 이제. 어. 궁금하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쪽지로. 그럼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느 부분만 가겠습니다.
언더입니다. 어. 세난이 페이스가 못 따라옵니다. 그리고 세크도 조금 떨어졌습니다. 어. 하긴 하겠죠. 어. 그래서 나는 언더 보고 오늘 이백사십 받는 것들 궁금하네요. 난 둘 다 언더 뜰 것 같아요. 세난도 안 되고 세크도 그, 그 뭐 어디 뭐 진짜 화난 거 아닌 이상 그냥 뭐 화풀이 하는 이상 아닌 이상은 템포 죽이면서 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플레이오프 토, 토너먼트 통, 아, 플레이오프 통과했잖아. 여기다가 또 결장이 있을까요? 그리고 맞잖아, 남들아. 그 겨-, 결장을 안 하더라도 이 팀 자체가 결장을 할 스타일 자체는 아니야. 근데 한다 하더라도 시간 분배해줘야 되잖아. 어. 근데 뭐 어디다가 저 조난노. 최근에 백사십 점이 한번 있어서 그래. 어, 백이십 점대, 백사십 점대 막 백사십 점대 뭐 유타 상대 그, 그런 게 있어서 그런데, 어, 그러면 할 말이 없어요. 어, 근데 추-, 출전 시간 분배도 해줘야 되고, 뛰다가 또 그렇게 해야 되고, 부상 관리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세난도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거 좀 너무 쉽게 개해반 것 같아요. 이백사십삼이네요. 그냥 평균적으로 한 백십 점대 냅니다, 샌안토니오. 언더팀은 아니긴 한데, 어, 이건 너무 세크 뭐 백삼십 한다고 보고 이렇게 준 것 같아. 또 낮게 주면은 오버 갈까 불안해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아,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음. 휴스턴 랄, 어, 이렇게 돼 있는 경기는 안 갑니다. 어, 올패스. 오늘 패스 좀 많이 할 거예요. 오클 피닉스. 어, 듀란트 폼 찾았고, 요거는 뭐 이제 뭐 피닉스 승에 이백삼십사 점 오는 오버 볼 수 있다 생각하고, 오클 갈 거면은 오버 가서 뭐 백이십, 백이십 나올 수도 있거든요. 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팀이거든. 오클라호마는 득점적인 부분만 봤을 때 승패는 장담 못하고 아직까지 핸디하기에는, 어, 인디애나한테도 역배 당했으니까. 어, 그리고 또 디트한테도 뭐 똥배 받고 또 <laughs> 비슷하면 잡아야 되는데, 어, 또 겨우 승을 한다든지 배팅은 안 하겠지만 그 경기는, 어, 삼월 삼십일 날 그래서 안 갑니다. 어. 그래서 일반승 살아있으니까 일반승 보는 거고. 어. 그래서 항상 이런 경기들 잡아갑니다. 그리고 피닉스는 또 사 위 수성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뭐 삼 위까지는 안 된다고 보고요. 어, 밑에 골스가 지금 두 개, 두 게임만 차인데 피닉스가 여기서 이기는 게 맞죠. 어, 승하는 데는 뭐 오클 정도 못 잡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뭐 시즌 내내 또 오클라호마한테 막 그렇게 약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경기 때, 최근 경기 때 사 점 차로 그 진 거 하나 있긴 했는데 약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때는 이제 오클 그 어떤 놈이고, 어, 하, 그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는데 한 명 미쳐가지고 그 마지막에 연거푸 해갖고 오리, 저 오클이 잡아간 거거든요. 그래서 승을 남아있다면 승을 가는 거고, 승이 없으면 오버를 가든지 패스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승이 살아있으면 겁니다. 직전 경기 때문에 그렇고 오클의 지금 공격력 때문에 그런 부분입니다. 공격력을 봤을 때 피닉스가 뛰어나고 생각 안 하는 거니까 공수 밸런스 때문에 가는 부분들이거든. 그래서 사회 수성도 있어야 되고 일반승은 해먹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어. 클블 인디애나, 어, 클브를 언더고 인디애나는 오버적이기 때문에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 궁금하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고 베팅하는 게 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 세 경기 하고 엔비에이에서 아예 안 가져가진 않을 거거든. 어, 그래서 음, 굳이 갈 필요 없다는 거예요. 물어보시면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십 넘어가는 게 많잖아. 내가 어떻게 보더노? 마, 다 언오버 쪽으로 가더라 얘가. 그지? 어. 그 굳이 보면 클브 언더 보겠습니다. 너무 높아요. 클리블랜드 그리고 대부분 언더 봤어요. 실제로 언더 뜨고. 어, 순위가 거의 확정됐죠, 그죠? 어, 그래서 뭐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설렁설렁 한다고 봐서 기준점이 큰 것 같은데 인디가 그런다 한다고. 그리고 인디도 지금 <laughs> 어찌 보면은 형들아 시즌 접었잖아요. 어. 그 기준을 이렇게 받을 이유가 없어. 어. 맞잖아. 이백삼십을 뭐 보노? 그냥 메서링 그 키우고 얼라드 기, 경, 경험 주고 이런 게 맞는 거지. 어. 순위가 확정 났거든. 삼 위도 못해. 삼, 한 네 게임 차이 나요. 그렇다면 닉스랑 했을 때도 웬만하면 클리블랜드가 사 위 먹어요. 어, 알겠지? 그리고 일정상 봤을 때 클리블랜드가 그냥 한 몇 번만 잡으면 클리블랜드 사 위 수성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뭐 의미가 없어요. 어. 그럼 인디 프렌 가면 안 되나요? 어, 뭐, 그거 알아서 하시고, 그거는 내가 찍고 싶지가 않아요. 큰 마인이, 큰 프렌이 뭐 좋다 이런 건 알아서 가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그것도 지금 전력상에 봤을 때 인디가 장담은 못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언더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어. 의미가 없어요. 클리블랜드도. 인디는 도깨비 성향이고, 어. 그리고 인디는 탈락이죠. 어. 그지? 자, 밀워키하고 필라. 아, 이게 좀 제일 재밌겠네. 내일 경기 중에서 개, 가장 재밌는 경기 이거 아이가. 밀워키 이기겠습니까? 못 이기겠습니까, 님들아? 어. 이 경기가 가장 재밌지, 그지? 어. 일 위, 삼 위 그 경기. 근데 순위적인 부분에서는 안 돼요. 근데 이제 그거지. 어. 기싸움이지. 그냥 기싸움. 음. 순위로 봤을 때는 보스턴하고 밀워키 싸움이지. 근데 보, 밀워키가 거의 동부지구는 우승한다고 봐야지. 어. 뭐 그리고 밑에랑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봤을 때 이제 자존심 싸움이다 이거야. 근데 지금 최근에 필라가 어, 잡아붙거든. 지난 경기가 재밌어서 삼월 오일날. 어. 그래서 아마 그 내용 뉘앙스를 될 건데, 어, 이제 밀워키는 급하니까, 어, 이길 수 있겠냐 이 말이야. 필라델피아 그런 기세를 봤을 때. 음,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승은 할 수 있다고 봐요. 음, 승은 할 수 있다고 봐요. 이렇게 잘 왔는데 이거 하나 먹어갖고 이게 스노우볼이 충분히 될 수도 있거든. 어.
그래서 배당이 살아있으니까 가보자는 거지. 어. 그리고 이런 경기 때 밀워키가 강합니다. 그러니까 강팀입니다. 핀란드는 그 우승을 못하고 맨날 그 바운더리 다크호스적인 부분 들어가는 게 그런 이유야. 뭐 엠비드 얘기하고 쿤보 얘기하고 뭐 다 좋으니까 그거 갖고 갈리는 게 아니야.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거에 기점을 잡아서 항상 국내고 그렇고 보면 강팀 보면은 그래서 강팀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야. 항공도 그렇고 잘하는 놈이 괜히 잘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가보는 이유야. 딴 이유는 없어. 어. 어찌 보면 어 빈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맞는 거잖아, 남들아. 그렇다고 뭐, 뭐 필라가 못합니다. 뭐 못합니다. 맥시가 안 됩니다. 이거는 거짓말이잖아요. 그지? 어. 그래서 나는 오히려 이것도 수비적으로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 경기 언더 보도록 하도록 하고요. 어, 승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겠습니다. 알겠지? 어, 핸디는 안 가져갈게요. 배당이 후졌으면은 고민을 많든지 아니면 안 갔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아니면 언더를 가져가든가 그럴 것 같고, 덴버 골스. 어, 또 그나마 또 이제 나름대로의 어, 재밌는. 근데 이제 골스는 어 저기 사수를 하려는 거고, 덴버는 우승을 벌써 확정이 났나? 왜 이렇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요, 요 선생도 지금 근데 엠브이피, 그 엠브이피도 노려야 되기 때문에 나올 거예요. 어. 지금 뭐 씨발 다 했는데 지금 막판 나와갖고 안 돼가지고 아, 안 되겠습니다 이지랄 할 수는 없거든. 어. 근데 골스인데 나는 언더 볼게요. 어. 덴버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상대 실책 만들고 이런 거 잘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난 경기 때도 페인트 전 경기에 그렇게 나왔어요. 쉽게 안 줬어요. 그래서 그렇게 아마 나올 가능성이 커요. 요키치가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나는 언더가 나올 수도 있고 차라리 승은 그래도 덴버가 챙겨간다고 봐요. 어. 근데 왜 그렇게 높게 줬냐면 그렇게 하는에도 불구하고 골스가 골스다운 것도 있고 수비에서 불안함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기준점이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요키치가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알겠죠? 근데 나온 쪽으로 보는 게 맞고 일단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나오든 안 나오든 뭐 출전 시간 조정하든 언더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왜냐면은 상대 실책 만들어내고 그렇게 나왔거든요. 전체 코트 밸런스가 그랬거든. 나오는 덴버의 모든 선수들이. 어. 그래서 나온다고도 보고 안 나온다 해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그래도 언더적인 요소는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어, 승은 덴버가 유리한 게 맞는데 또 큰 코 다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또 지난 경기 때 피닉스 경기 잡을 수 있었던 경기를 또 칠 점 차로 져버렸기 때문에 연패에 빠졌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런 상황이면 지금 약간 밀워키랑 똑같은 거야. 골든스테이트도 옛날 골든스테이트 아니잖아 지금. 겨우 들어가고 올라왔잖아 지금. 맞지? 디비센조도 지금 컨디션이 떨어졌거든. 커리하고 탐슨 좋은데 그린하고 디비센조가 잠깐 컨디션이 좀 떨어졌어. 그래서 나는 거기서 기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좀 높다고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나는 덴버의 그 수비적인 부분들, 요키치의 또 안배적인 부분들, 그 다음 연패 타고 있는 부분들 이런 거 봤을 때 언어버 쪽으로 접근하고 언더 쪽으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골든스테이트는 지금 디비센조하고 그린이 폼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고 좀 약간 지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언더는 뭐 내일 뭐 이렇게 어떻게 상황이 정확하게 날 수는 없겠지만 아침 보면 알 수는 있어요. 이 경기 아침에 찍을 수는 있거든. 어. 근데 그래도 뭐 언더적인 부분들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제일 우선적인 건 언더라 생각하고요. 승은 그래도 덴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골스가 옛날처럼 이렇게 되고 이런 부분인데 지금 골스 폼이 많이 떨어졌잖아. 뭐 바뀌어서 그래도 잘한다 하지만은 옛날에 그 골스 왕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뭐 지금 잘하는 건 아니잖아. 그냥 다크호스 정도 된 거잖아 지금. 맞지? 따지고 냉정하게 따지면 그러니까 덴버 쪽으로 가져가는 게 맞지. 음. 그럴 때 커리가 또 해주고 이랬는데 좀 그런 뉘앙스는 아니다 보니까 힘들다고 봐요 나는. 알겠지? 어, 십 분 안 됐는데 이십 분에서 미안합니다. 설명할 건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 조합 뽑든지 아니면 조합에다 집어넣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알겠.